안녕하세요, 미쓰라입니다. 저는 지금 백운대 탐방지원센터를 막 지난, 아, 우이대피소 삼거리를 잠깐 지난 곳에 있습니다. 현재 북한산을 오르고 있고요. 왜 웃어요? 아, 공기가 굉장히 좋네요. 아마도 십 분 뒤면 숨이 너무 가빠서 공기의 신선함 따위 느끼지도 못하겠지만, 어쨌든 제가 정상에 다다를 때까지 꾸준하게 브이앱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 봬요. 근데 이거 왜 하는 거냐?
현재 상황 중. 응. 지금 켜져, 켜져 있어요.
아이고,
해달래.
여러분 들리시나요? 이 어마어마한 아이고 아이고의 향연. 내가 할게. 하, 맞아요. 지금 올라간 도중에 이천십육 에픽하이 소극장 콘서트, 말도 안 나와. 소극장 콘서트 현재 상영 중에 중간에 나올 아주 거대 프로젝트의 영상을 찍으러 북한산 정상을 올라가고 있습니다. 여긴 북한산이에요. 북한산. 북한산이라고. <laughs> 북한산, 북한산. 지금 뭐 이렇게 낙오자도 생겼고요. <laughs> 심지어 지금 초입입니다. 초입. 오랜만이죠. 짜증내는, 짜증내는 미쓰라. 오랜만일 거예요. 그간 북한산 올 일이 없었거든요. 아, 아. 그냥 에픽하이 현재 상영 중 이천십육만 한 만 번 외치고 끌까? <laughs> 숨이 가빠.
저는 현재 에픽하이 콘서트 현재 상영 중 히말라야 테마를 찍으러 북한산에 와 있고요. 이렇게 옆에 힘들게 감독님도 우리 매니저도 또 다른 카메라 감독님도 저 뒤에 이 모든 걸 만든 이걸 계획한 아주 못된 사람이 뒤에 오고 있어요. 정상 갑니다 오늘. 등산 생각은 제가 한 게 아니에요. 저기 뒤에 노란 혹시 자기가 조난당할까봐 혼자 형광색 입고 오신 저분, 저분이 만든 겁니다. 아, 허벅지가 찢어질 것 같아. 아, 현재 히말라야가 아주 투표가 저조하다는 얘기를 들었어요. 포스터 공개 때 내 포스터 보고 다 웃어놓고선 찍을 땐 다른 때 찍는. 아, 너무 힘들어. 아, 아,
물 좀 마시고 가요.
안 마셔.
어, 그러면 안 돼.
아, 아, 뭐야? 왜 길이 없지?
배우라기로 한 사람 어디 있어? 야, 피디.
어떻게 어쩌라는 거예요? 한 사람은 물 마시라고 그러고 한 사람은 물 마시면 힘들다 그러고. 하, 은정님, 북한산이라고. 북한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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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따. 아, 난 산이 정말 너무 힘든 것 같아.
질문해야지, 너.
아, 이렇게 계속 틀어놓고 아무 말도 안 하는 사람도 있나? 브이앱에? 오,
등산하면서 브이앱 하는 사람은 또 없을 거야.
어쩌면 한 십 분 뒤부터는 아무 말도 안 할 수도 있어요. 지금 그나마 초입이니까 뭐라도 말하는 거지, 그때 되면 뭐, 뭐 팬들과의 소통도 중요하긴 한데 그땐 내 목숨이 더 중요하니까. 와, 여러분 아주 기가 막히네. 이거 봐요. 이 사람이라고, 이 사람, 이 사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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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곡성이라니. 아, 아우, 아우. 여러분 안 되겠어요. 그냥 댓글만 달고 있어. 제가 좀 이따 볼게요. 화면은 근데 켜놓을게. 이게 너무 힘드니까 말하고 싶지가 않아. 엄마한테 전문 산악인의 일 인칭 캠이라고 얘기해줘요. 아, 와, 이 봐, 이 봐, 이 봐. 실은 원래 올라가면서 다큐 형식의 짧은 인터뷰가 있었는데 그분이 다행히 오다가 계속 쉬고 계셔서 인터뷰는 안 하게 됐습니다. 와, 요거만 넘고 잠깐 앉아서 좀 쉴게요.
봉이 사장님 저기 지금 쉬고 있는데.
아, 하, 저는 뭐 노 메이크업, 지금 뭐 메이크업 하고 그럴 때가 아니야. 안 되겠어. 좀 쉴게요. 좀 쉬세요. 어차피 이 똑같은 장면이 한 두 시간 동안 찍힐 거 아니에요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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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며칠 전에는 양양에서 며칠 동안 서핑을 하다가 돌아오자마자 지금 산을 타고 있습니다. 하, 이 북한산 정상에 올라가면 현재 상영 중이 또 한 번의 대박을 터뜨릴 거라는 말도 안 되는 믿음을 가지고 올라갑니다. 아,
좀 찍었어? 여보 아저씨? 네, 찍었어. 어, 그리고
아, 좀 배터리가 꺼져야지 그만 찍을 텐데 브이앱을. <laughs> 아, 아, 내려가요, 내려가요 이제는 아니죠. 오늘 진짜 정상 찍는다니까요. 정상 찍으러 갑니다. 몇 시가 되든. 어? 거긴 밤에는 산행을 할 수가 없네. 아, 아, 지금 음, 히말라야를 모티브로 한 미쓰라야, 아, 미쓰라야의 어, 영상 촬영을 위해서 북한산에 다시 한번 와 있다고 말씀드릴게요. 이제 한 번 더 물어보면 진짜 끈다. <laughs> 하, 여러분, 지금 이게 막 이렇게 가는 길에 페이스타임하고 그럴 분위기가 아니에요. 지금 진짜 힘들다고. 거칠어 바닥이.
노란 잠바는 기봉규님, 저희 콘서트 연출이시고요. 아, 저를 여기에 데려다 놓은 장본인입니다.
핸드폰 끊어 지금.
아, 해달라고.
형 핸드폰 어디 있어요?
내 가방에.
블로씨가 연락을 해달라고 한다.
하, 힘들어 죽겠는데 지금.
페이스타임으로 연결해. 저 밑에 있다. 뒤에.
어디야?
아니 뒤에. 여기.
아,
오케이. 그걸로 전화해.
어, 잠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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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 들고 있어줘.
블로씨랑 잡아줘 카메라 앵글을. 이쪽으로 잡아줘.
장갑이 너무 더워.
일단 장갑은 좀 내려갈 때 위험할 때 낍시다.
아, 그 이상한 거 하지 마 자꾸. 왜 그래? 왜 사람 얼굴을 뚱뚱하게 만들었다고 막 그래. 이제 걸고 있습니다.
이거를. 그치.
야,
요.
야, 은근히 반응 좋던데?
죽을 것 같아 지금 더워서.
지금 지금 나가고 있는 거잖아요.
이거
브이앱.
나 나는 지금 강남 그 포토 스튜디오에서 아, 옷 갈아입어야 돼? 아, 야, 나 옷 갈아입어야 되는데.
나도 옷 갈아입고 싶다 지금.
어, 이 아이스 아메리카노 되게 시원하다.
감도.
야, 보니까 너무 그 <clears throat> 너무 재밌어서 이거 브이앱으로 매주 하는 거 좋을 것 같아, 너.
등산을? 쓰라씨 등산을.
드디어 드디어 너의 컨셉을 찾은 듯. 자, 우리 슬라를 위해서 한번 큰 박수 그래. 여기 강남도 굉장히 더워 지금.
강남도.
너는 <clears throat> 너는 그 산의 꼭대기로 가고 우리는 예술의 경지까지 정말 열심히 다들 올라가고 있습니다.
어? 실수로 눌렀나봐. <laughs> 가자. 안 되겠어.
이제 촬영하시죠 오늘. 이제 이제 끝. 네, 종료.
와야죠.
여러분, 이런 장난을 받아주면 안 돼. 이런 장난을 받아주면 계속한단 말이에요. 일단, 하, 일단 저는 어, 배터리도 없는 관계로 배터리가 없는 관계로 어, 충전을 좀 하고 좀 어느 정도 올라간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어, 브이앱을 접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는 사이에 심심하면 여러분들이 에픽하이의 현재 상영 중 홍보 좀 많이 해주시고, 이제 우린 거의 다 하나로 가는 거잖아요. 이제 좀 더 많은 사람들이 공연을 볼 수 있게 좀 더 새로운 친구들도 만나고. 에픽하이의 콘서트는 이게 아닙니다. 출입금지가 아니에요. 에픽하이의 콘서트는 출입이 가능한 곳이에요.
아,
아, 아, 왜 이렇게 돌이 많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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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, 일단, 아, 어, 정상적인 휴식처가 있네요, 여기. 지금 제가 있는 현 위치 번호가 이렇게 거꾸로 보이나?
어. 아니, 안 차고 있어서.
현재 해발 사백육십 미터.
근데 저 자식
근데 거의 차 타고 올라왔어요, 밑에는. 오 프로. 자, 이제 쉬죠. 이게 의자가 있으니까 또 쉬고 싶네. 의자가 있어, 의자가. 자, 이렇게 저는 북한산을 열두 시간 안에 등반할 생각입니다. 하지만 그 전에 내려가라고 하겠지?
허가 받아놓을게요.
네? 그런 이상한 생각하지 마세요.
차야 돼? 진짜?
아, 진짜로 힘들다니까요, 지금.
나 줘.
지금 낙오하신 분이 한두 분이 아니에요, 지금.
그러면 그 피디, 피디 한 명 나고 했으니까 그걸 나한테 해갖고
지금 굉장히 더운 날씨예요. 굉장히 더운 날씨.
가방에 차고.
음, 땀 닦아봤자 뭐에 또 날 건데. 아,
복셀 들어가요?
잠깐만. 끊었다.
언제 내려오냐고요? 정상 찍으면.
이거 미쓰라스 이거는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
이거요?
끌게요, 일단은. 그거는 그냥 차고요. 어, 배터리가 이게 더 중요하니까.
예. 어. 그거는 뭐 근데
지금 이게 노래 부를 상황이 아니라고요. 지금 제가 여기서 여유가 없어. 지금 마음의 여유도 뭐 숨의 여유도 없어. 숨도 안 쉬어진다니까요 지금. 다음까지 일 점 오 킬로미터 가면 되네요.
마이크 확인 한 번만 할게요.
반도 안 왔죠, 저희. 이제 이십 분.
힘들죠.
앞으로 한 시간 정도 올라가고 마지막은 거의 암벽이니까.
힘들어. 자, 그러면 저는 저는 일 점 오 킬로미터 후 백운대에서 다시 브이앱을 켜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